안녕하세요. 오늘은 쉿 비밀입니다. 비밀. 성인들만 가는 성인 백화점. 성인들 외에는 못 들어갑니다. 성인들만 가는 성인 백화점 에무스 아키하바라점을 어, 탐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본 여행 가시면은 아키하바라 많이 가시죠? 제이알로 해서 순환선이 있는데요. 그쪽에 아키하바라 굉장히 놀 거, 먹을 거, 볼 거 굉장히 많은 역입니다. 바로 그 역 옆에 있는데요. 에무스라고 합니다. 에무스. 화면에 보는 이렇게 생겨 있고요. 에무스는 영업시간이 이제 지금 현재로 보면 한 이십삼 시까지, 열한 시까지로 영업을 합니다. 하절기에는 열한 시까지 하고요. 그전에는 열 시까지 이렇게 할 때도 있었어요. 아키하바라 바로 역 옆에 붙어 있으니까 찾기가 굉장히 쉽습니다. 에무스는 무엇을 하는 곳이냐? 층별로 해서 성인 용품을 이렇게 파는 곳입니다. 화면 이런 마크 보셨죠? 이게 에무스라는 마크입니다. 어른들을 위한 백화점, 그런 뜻입니다. 오토나노 데파토, 어른들의 백화점 에무스. 어른들이라고 이렇게 굳이 표시해 놓은 거 보니까 어, 조금 어, 아이들은 가서, 가서는 안 되겠다, 자, 이런 게 좀 느껴지시죠? 어, 이런, 이런 식으로 이제 매장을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있어요. 조금 야한 그림들이 많이 있죠. 지금 혹시 구독 시청자분께서 십팔 세 미만은 잠깐 이거 보시면 안 돼요. 자, 그리고 층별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정식으로 허가가 다 나서 운영이 된 곳들이고 전혀 불법이 아닙니다. 육 층짜리 건물 안에 층별로 이런 식으로 다 구성이 되어 있어요. 조금, 어, 좀 선정적인 그런 것들이 많이 있죠. 이런 식으로 선정적인 옷가지들이 있고요. 이제 색깔이 이제 핑크색 계통으로, 네, 이건 뭐 뭐라고 설명하기는 좀 그렇고요. 네, 잠깐 여기 제도에 대해서, 시스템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릴게요. 여기가 상호명입니다. 그리고 이게 간판에 나와 있는 그런 형태고요. 포인트 카드, 고객 단골 코드, 카드라는 게 있는데, 살 때마다 그 매출액의 오 퍼센트를 적립을 해드립니다. 그리고 일 층에 그 디브이디 코너하고 블루레이 코너 이런 게 있는데, 여기에서는 그 매주 화요일날, 목요일날, 토요일날 열 배 이렇게 적립을 해드리고요. 포인트 카드는 무기명, 사람 이름 물어보지도 않아요. 그리고 미, 무기입 뭐 쓸 것도 없습니다. 그냥 삼 초 만에 발행을 해드리고요. 유효기간은 만약에 그 쓴 날로부터 일 년 동안이 유효기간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적립을 해주고요. 조금 이상한 물건 이런 것들 있죠. 그리고 이런 것들 혹시 젊었을 때 그 이상한 것들 보면서 일부는 좀 접해 보셨겠지만은 이런 것들 다 판매를 합니다. 좀 남사스러운 것들이죠. 여기 이제 건물이, 바깥 건물이 이렇게 써 있어요. 그래서 뭐 저희도 텐가 코리아 이런 것들이 있는데 성인용품 샵으로 이제 그런 것들이고, 여기가 그 에로타우, 에로타우라고 써 있죠. 그래서 조금 네, 그런 비슷한 것들입니다. 네, 이런 형태, 그리고 이런 형태들. 네, 여기 보시면은 이제 층별로 이게 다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복잡하죠. 예, 여기 이제 외국인들로 굉장히 혼잡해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엄청 많이 방문하는 그 곳들입니다. 그래서 합법적으로 왔다 갔다 들락달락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런 데들이에요. 자, 여, 여기는 이제 층별로 보통 올라가는 계단들이 이렇게 생겼는데, 자, 오 층은 뭐 란제리가 있고 뭐 이런, 이런 게 층별로 안내가 돼 있고, 옆에도 상당히 선정적이죠. 근데 계단들이 굉장히 좁아 가지고 그 수많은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는데 굉장히 답니다. 그래서 그 굉장히 복잡하고 혼잡스럽다. 혼잡을 좀 피하는 시간대에 가서 구경하실 거면은 이렇게 구경을 하는 것도 중요한 것 같아요. 또 여기 층별로 돼 있죠. 아침 열 시에 문 열어서 스물세 시, 열한 시까지 영업을 하고, 아, 처음에 이야기했던 그 이십 일은 뭐 포인트 두 배의 날, 매월 이십 일 날은 포인트 두 배를 줍니다. 한 달에 그 한 번 매월 이십 일 날은. 그리고 일 층에 대해서는 아까 주 삼 회인가 이렇게 포인트 두 배로 주는 거죠. 또 이렇게 이런 것들이 있어요. 어, 조금, 어, 말로 이렇게 종류라든가 상품에 대해서, 어, 설명을 깊게는 못 드리는 점 조금 양해를 구하고요.
예, 에로타워라고 이렇게 나와 있죠. 그래서 지하 일 층부터 해서 그 지상 육 층까지 예, 상품별로 빼곡하게 들어있는 에로타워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예, 아래쪽에 쭉 돼 있고요. 예, 그림으로 이렇게 설명을 해 드릴게요. 건물이 폭이 그렇게 넓은 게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그 많은 사람들을 어, 이렇게 수용하기에는 여기 들어가는 통로도 북적북적하고, 그리고 지나가는 동선도 제대로 조금 좁기 때문에 사람들이 혼자 갈 때는 아, 좀 사람들한테 치인다, 이런 느낌을 받으실 수도 있습니다. 예, 밖에서 보는 저 외관의 이렇게 모습이니까 찾기가 쉬울 거예요. 좀 그린 색깔로 좀 많이 돼 있죠. 예, 지나가는 아키하바라 하면은 그쪽에 완전 시내인데, 그 시내 중간 바로 역 옆에 붙어 있는 성인용품 백화점입니다. 성인용품 백화점. 예, 그림으로만 보시고 혹시 아키하바라 이렇게 갈 기회가 있으시면은 그냥 지나치지 말고 한 번쯤은 좀 들려서 이렇게 한두 시간 어, 좀 이렇게 구경한다든가 하면은 색다른 느낌을 받으실 거예요. 세상에 이런 게 판매가 되고 있구나. 특히 남성분들은 조금 호기심이 있으실 수도 있겠죠. 예, 지나는 길에 역 옆에 있는 오늘은 에무스 아키하바라 밖에서 보는 모습이고요. 이렇게 저녁의 모습입니다. 여기는 그 위쪽으로 또 통로 올라가 육 층이다 보니까 계단을 따라서 이렇게 이동하면은 뭐 충분하게 왔다 갔다 할 수 있고요. 예, 층별로 구성을 잠깐 말씀을 드리면은 위에 이제 육 층부터 해가지고 이제 육, 육 층에는 코스튬이라는 게 있어요. 예, 그리고 오 층에는 란제리 코너입니다. 오 층에는 란제리 코너. 그리고 사 층에는 로션이라든지 그 다음에 뭐 콘돔 계열, 그리고 러브젤, 러브젤 종류가 사 층에 있고요. 그리고 삼 층에는 여러가지 이제 뭐 로터라든지 에스엠 뭐 여러가지 그런 것들이 있어요. 그리고 이 층 같은 경우도 음 이렇게 조금 어 그런 것들이 쭉 있습니다. 그래서 에, 어떻게 보면 좀 표현하기도 조금 힘든, 일반 분들한테는 힘든 어떤 것들이 있는데, 이 일 층 같은 경우는 아까의 디브이디라든가 블루레이 이런 게 있고요. 그래서 층별로 안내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 전국적으로 이게 이제 온라인식으로 많이 돼 있어요, 이 회사는. 그래서 그 온라인에 대해서 한번 제가 말씀을 드려가 보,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매장은 뭐 이런 식으로 아시겠죠? 느낌은 아시고, 성인 백화점이에요. 여기는 성인 백화점. 그래서 이 여기에 대한 마크가 나와 있고, 대중적인 어떤 어른들의 데파토, 오토나노, 오토나노 데파토, 에무스, 엠, M이라는 것을 에무스라 그래요. 여기 십팔 세 이상이면은 들어오고, 그리고 십팔 세 이하면은 들어오지 말아라, 이렇게 나와 있죠. 야, 여기는 그 여기 바레즈르, 바레즈란 말은 걱정하지 말아라, 안 들키게 몰래 당신만 알 수 있다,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요 박스 안에 여기 무지, 무지로 된 담보루 박스 안에 그 안에 내용물이 어느 누구도 당신 외에는 알 수 없다. 이렇게 해서 이제 온라인으로 배송을 해주는 거죠. 그리고 집, 그 집으로 이거 물건 오려면은 또 혹시 그 누가 아들이 보고 딸이 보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어 좀 쑥스럽죠. 우리 또 자녀들 보기도 쑥스럽고, 그래서 그 거기 말고 원하는 곳에 배송을 해준다, 이런 뜻입니다. 또한 그 단기적으로 최단 시간에 바로 배달을 해준다. 십삼 시까지 이렇게 배달이 오는 것은 바로 당일 이렇게 가능합니다. 그리고 그 이후는 다음날 배달이 바로 가능하고요. 회원 등록하면은 아까 이야기했듯이 오 퍼센트 이것을 포인트로 환원 받으실 수 있고, 입회비라든지 연회비 전부 무료다 하는 내용들이 쭉 나와 있죠. 어, 성인들만 오셨죠? 십팔 세는 잠깐 빠져나가시기 바랍니다. 성인들. 여기 보시면은 이제 이렇게 온라인들이 쭉 나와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대한 그 상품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그래서 하나하나 좀 이렇게 말씀드리기는 조금 방송이다 보니까 그렇고요. 그래서 그 보시면은 종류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다음에 한번 들어가 보시기 바랍니다. 네, 이건 생략하겠습니다. 자, 오늘 그 일본 성인 백화점입니다. 아키하바라 거기에 위치한 성인 백화점. 여기뿐만 아니고 그 몇 개가 있어요. 그래서 혹시 주의 가시다가 일본의 그 도쿄 쪽을 여행하시다가 제이알을 타게 되시면은 이쪽에 그 아키하바라 한번 들리셔서 한 두 시간 정도는 굉장히 볼거리가 많으니까요. 한번 구경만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이색 체험 성인백화점 에무스 아키하바라점입니다. 고맙습니다.